저희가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정책도 완화 정책을 발표해서 시장도 조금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는데, 일주일 사이에 둔촌주공의 소형 아파트에 피가 붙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요. 또 목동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 싹, 싸그리 통과. 이제 안전진단이 통과가 되면 말 그대로 그 다음 길을 또 밟아가야 되겠죠. 지구지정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설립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설계를 하고, 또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어, 사업 시행 인가를 또 받고, 뭐 이런 이제 밟아 나가야 되겠죠. 시에서는 기부 체납을 조금 해라, 아니면 우린 이렇게 짓겠다. 그 대못이 이제 많이 통과가 됐어요. 근데 그 안전진단 통과를 누가 했냐면 서울시에서 했죠. 어, 제가 기사를 찾아보다 보니까 오세훈 시장이 예전에 집권할 때 당시에 한강 공공성을 위한 개발 계획을 발표한 적이 있었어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 한강은 일률적으로 아파트 단지가 병풍처럼 쭉 강을 막고 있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한강을 이런 식으로 어, 개발을 하는 게 어떻겠냐. 그리고 옆엔 좀 비워두고 뭐 이런 식으로 고층을 올리면 어, 오히려 한강의 경관 스카이라인이 좀 달라지지 않겠는가 해서 어, 한강의 라인에 여러 지역들이 있죠. 대표적인 게 어디예요? 잠실, 반포, 용산. 이게 전략정비구역이라는 지역하고 유도정비구역이라는 지역으로 나눠가지고요. 전략적으로 하는 지역들, 그래서 성수동, 성수 전략정비구역, 예, 이쪽에 유도정비구역, 어, 우리 아는 그 성산동 일대 합정, 합정, 예, 합정 유도정비구역, 반포 유도정비구역, 잠실 전략정비구역, 성수 전략정비구역, 구의자양, 예, 광진구 유도정비구역. 요거 발표를 언제 했는지 어제 찾아보니까 이천구 년 일월 십구일 날 했더라고요. 어, 저는 아직 기억을 하는데 제가 왜냐면 이천팔 년도부터 강의를 해가지고요. 추운 날에 시장님이 한강에서, 한강에서 이렇게 딱 이 병풍 하나 세워놓고 막 브리핑을 했었어요. 그리고 나서 시장이 어, 여기는 오십 층까지 된대. 그때까지 아파트들이 다 리센츠 S가 다 이십 층대였거든요. 전략정비구역에는 스카이라인을 고려해서 인센티브를 더 주겠다. 오십 층 된대. 여기도 오십 층 된대. 막 그러면서 이제 서로 막 경쟁적으로 에너지를 막 이렇게 불어넣는 그 분위기가 리먼 사태가 시월 달에 터지고 십일월까지 시장이 십이월 달까지 내려갔다가 일월 달에 반등하면서 그 호재를 머금고 삼월까지 이런 지역들이, 이런 지역들이 다시 광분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나서 사월, 오월, 유월 되니까 이런 유도정비구역, 빌라가 많은 지역들, 예, 빌라가 많은 지역들에서도 들썩들썩거리기 시작을 했고요. 거기에다가 또 하나를 발표를 했는데 그게 뭐냐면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라고, 어, 역에서 반경 오백 미터까지는 용적률을 인센티브를 주고 고밀도로 개발하겠다 해서 역에 가까운, 저는 그때 당시 기억하는 게 이제 목동, 목이동 앞에 여기가 염창역이죠. 염창역 아래쪽, 목이동, 목삼동, 목사동 해가지고 염창 역세권의 반경에 빌라를 고밀도로 개발하겠다. 역세권 고밀도 개발을 또 발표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유월부터 서울이 이제 막 다시 뿌까뿌까 북극 하면서 한 칠, 팔월 달쯤 되니까 광진구 자양동의 빌라 지역의 신축, 신축 빌라의 평당 가격이 거의 한 두 배가 됐어요. 연초부터. 야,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 했는데 칠, 팔월 달에 이거라도 사야죠 하고 대거 이렇게 팍 사신 분들이 계셨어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부터 시장은, 그러니까 이천구 년 팔월 달에 엠비 대통령께서 시장이 너무 많이 과열되고 있다. 대출 규제를 다시 해야 된다. 서울의 엘티브이, 디티아이를 무조건 봐라. 이때는 좀 생소한 개념이었죠. 지금은 뭐 디에스알까지 있지만, 이렇게 하면서 이천구 년도에 이게 시장이 쫙 반등을 했었던 그 초입의 발표가 한강변 공공성 회복을 위한 개발이었어요. 이십삼 년 일월 구일 날 양천구 안전진단이 이제 통과가 싹 다 됐죠. 그래서 이거에 국한되지 않고 이제 몇 가지 더 이제 정책들이 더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게 오버랩이 되는데, 이게 보니까 저도 약간 라떼가 됐더라고요. <laughs> 십사 년 전에 얘기더라고요. <laughs> 라떼는 말이야. 근데 사람이 똑같아. 그때도 시장이 오 시장님이었고.